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본 미술관 루브르 성화의 저자 진병철입니다. 오늘 그 서른다섯 번째 해설 시간에 소개드릴 작품은 구에르치노의 성모 앞에서 눈물 흘리는 성베드로, 일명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입니다. 작품 성모 앞에서 눈물 흘리는 성베드로는 신약성경의 공관복음을 배경으로 한 캔버스 유화인데요. 윤곽과 명암을 선으로 뛰어나게 묘사했던 구에르치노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지요. 이 작품에는 단 두 명의 인물만이 화면에 등장하고 배경 또한 어두운 단색조로 단순하게 구성되어 있네요. 이 작품은 하늘을 상징하는 강렬한 푸른색 겉옷과 참회를 상징하는 보라색 속옷을 입고 겸손을 상징하는 황토색 베일을 쓰고 믿음을 상징하는 흰 수건을 무릎에 내려놓고 비탄에 젖어 눈에 초점을 잃은 채 두 손 모아 눈물로 하나님의 뜻을 찾는 성모님과 황토색 겉옷을 입고 푸른색 속옷을 입고 순결을 상징하는 흰색 수건으로 참회의 눈물을 닦으며 머리 숙이고 있는 성 베드로가 대조를 이루면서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무엇보다 이 작품의 특징은 전례 없는 성경 속 두 인물을 화면 가득히 한 곳에 배치하고 있는 독특한 구성인데요. 간결하면서도 힘차고 정확한 화면 구성은 볼로냐의 위대한 경쟁자였던 귀도 레니의 고전주의의 영향이 느껴지는 구에르치노의 노년기 최대 걸작이지요. 그려진 지 사백 년이 넘도록 생동감을 느끼게 하는 이 작품의 비결은 주인공의 슬픔의 정서를 강하고 감각적으로 표현하면서 화면에는 성모님과 베드로 단 두 사람만 등장시킨 뒤 어둠 속에 그들을 배치해놓고 강렬한 조명을 내리쬐는 형식을 취함으로써 마치 연극 무대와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냈기 때문이지요. 예수님께서 가야바 대제사장 집으로 끌려갔을 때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당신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지요? 라고 묻는 말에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라고 세 번이나 부인하였고 곧 닭이 울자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울컥하여 밖으로 나가 슬피 우는 모습이지요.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이 다 스승님을 버려도 자기만큼은 결코 스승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했건만 스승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배신하는 나약한 자기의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께 용서를 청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지요. 예수님의 십자가 길에는 예수님 때문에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여자들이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 성모 마리아가 있었지요. 비탄에 잠겨있는 성모님의 머리에는 후광이 있는데요. 세상 구원을 위해 아들을 잃은 어머니의 슬픔이 거룩하게 빛나고 있는 것이겠지요.
조바니 프란체스코 바르비에리는 사팔뜨기라는 뜻의 별명 구에르치노로 더 잘 알려진 볼로냐의 화가인데요. 구에르치노는 완벽하게 이성적으로 인체를 묘사하면서도 격렬한 감정을 다채롭고 역동적인 동작과 자세로 표현해낸 바로크 화가이죠. 구에르치노의 경력은 초기 작품과 후기 작품의 차이로 특정 지어지는데요. 로마에서 생활했던 초기 작품은 일반적으로 까라바조의 명암 대비 효과와 자신의 부드러움을 결합한 반면 후기 작품은 더 학술적이고 볼로냐 출신의 선배인 귀도레니의 방식에 더 가깝지요. 천육백사십이 년 상업적 라이벌이기도 했던 귀도레니가 죽은 후 구에르치노는 바쁜 작업실을 볼로냐로 옮겼고 오십육 세가 된 천육백사십칠 년 볼로냐의 세속귀족인 본콤파니 루도비시 왕자를 위해서 그린 이 작품 성모 앞에서 눈물 흘리는 성베드로는 그의 후기의 특징을 나타내주는 대표적인 작품이지요. 다음 시간에는 역시 구에르치노의 나사로의 부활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